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21년식 제네시스G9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고 등급의 차량이고요. 굉장히 관리도 잘 돼 있고 키로수도 짧습니다. 67,000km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 제조사 정식 보증도 남아있고요. 21년식이라 전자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이 완벽한 G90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미션 쪽 살펴보겠습니다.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혹시라도 누유가 있으시 제조사 정식 보증이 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새는 곳 하나도 없습니다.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터지거나 새는 곳 없습니다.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자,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19인치 휠입니다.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남아있고요. 휠 가장자리에 스크래치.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습니다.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습니다. 휠, 자, 이쪽은 깨끗하네요. 자, 하부 살펴봤는데 누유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 휠은 가장자리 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차량 내려놓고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G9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1년 4월, 전자 서스펜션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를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신차가 약 1억 1,500만원가량 하는 아주 고가의 최고 등급 G90입니다. 자, 4륜 4WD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에 실내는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전 주인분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탄 차량입니다. 저 또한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차량 번호는 130 누에 6818 차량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일단 고스도 클로징이 모든 앞문 뒷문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real wood molding 굉장히 고급스럽죠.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전동 시트, 자, 작동 잘 됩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자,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실크처럼 부드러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이고요. 자, 다이아몬드 퀼팅으로 굉장히 디자인도 이쁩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뭐 터지거나 한 부분은 없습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 추가 옵션 해놨습니다. 이음 없이 잘 열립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자, 키는 일반 키 2개, 카드키 하나, 총 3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커튼 컨트롤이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G90은 EQ900과 다르게 모든 등급의 ambient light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67,406km, 67,400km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12만 km까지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자, 보증 기간도 넉넉합니다. 21년 4월에 등록이 됐으니까 26년 4월까지 보증 기간과 키로수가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커튼. 자, 창문을 닫고 한 번 더 버튼을 올려주면은, 자, 사이드 커튼도 전동으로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주고요. 자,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자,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ambient light 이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B pillar 송풍구가 있어서 에어컨을 켜시면 조금 더 빠르게 시원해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5인승입니다. 5인승 많이 찾으시죠? 자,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 있는 5인승이고요. 듀얼 모니터. 자, 프레스티지는 듀얼 모니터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뒷자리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기능을 많이 찾으시죠? Rest 기능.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은 조수석 시트가 앞으로 쭉 밀려납니다. 그래서 뒤에 계신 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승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음 없이 잘 열리죠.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자, 물자국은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100% 환불입니다. 자, 뒤쪽 후미등, LED 후미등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나 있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줍니다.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굉장히 편한 야간 운행하실 수 있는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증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위에서 본인 열어서 엔진룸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누유도 없는 모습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관리가 잘 된 21년식 G90, 자, 3.8 프레스티지 신차가 1억 1,500만원. 자, 시세는 5,700만원가량 하는 차량이죠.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21년식 G90의 가격은요, 5,490만원입니다. 21년식 전국 최저가로 준비해봤고요. 주위에 G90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